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뇌혈관이 막히고 있다면 느낄 수 있을까요? 아무 증상도 없이 조용히 진행되는 뇌경색, 정말 무섭지 않나요? 대부분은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뇌졸중 환자 10명 중 7명은 평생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계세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앞으로 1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식품과 3분 루틴만 기억하세요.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가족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닥터 킴입니다. 저는 수십 년간 건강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직접 실천하고 확실한 효과를 경험한 방법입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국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3분마다 한 명씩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최소 2명은 응급실로 실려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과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최근 10년간 뇌경색 환자가 2배 이상 폭증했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첫째는 탁한 혈액, 둘째는 낮은 혈압이에요. 많은 분들이 고혈압만 걱정하시는데 사실 저혈압이 훨씬 더 무섭습니다. 혈압이 낮으면 뇌까지 혈액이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거든요. 그 결과 뇌혈관이 서서히 막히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말이죠. 특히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저혈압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반대로 비만이신 분들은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해요. 자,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청국장입니다. 아, 냄새 때문에 정말 싫은데요? 잠깐만요. 청국장이 당신의 뇌혈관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부산에 사시는 62세 김영희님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영희님은 5년 동안 심한 어지럼증과 두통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뇌혈관이 좁아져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다 제가 알려드린 청국장을 매일 아침 한 숟가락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3개월 만에 어지럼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6개월 후 병원 검사에서는 혈관이 깨끗해져 있었습니다. 청국장의 나토키나제 성분이 혈전을 녹여주거든요. 혈액 속에 뭉쳐있는 덩어리들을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듯이 녹여버립니다.
게다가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주죠. 장 건강까지 개선해서 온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청국장 냄새가 정말 견딜 수 없다면 캡슐이나 분말 제품을 드세요. 효과는 똑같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 필수 식품은 영지버섯입니다. 옛날부터 신령스러운 버섯, 불로초라고 불렸던 이유가 있어요. 영지버섯은 혈당을 낮춰주고 동시에 콜레스테롤도 낮춰줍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는 거예요. 게다가 뇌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혈액을 맑게 만드는 최강 식재료라고 할 수 있죠. 서울에 사시는 58세 박철수님은 당뇨와 고지혈증을 함께 앓고 계셨어요. 혈당이 200이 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매우 높았습니다. 영지버섯 분말을 하루 2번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게 했어요. 영지버섯 분말을 드시기 시작하고 4개월 후 혈당은 130으로 콜레스테롤은 정상 범위로 떨어졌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영지버섯은 차로 우려 마시거나 분말로 드시면 됩니다. 특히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청국장과 영지버섯 이 두 가지만 챙기셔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 본격적인 치매 예방 루틴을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지만 더 많은 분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됩니다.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뇌졸중만 예방해서는 부족합니다. 치매도 반드시 막아야 해요. 100세 시대에 몸은 건강한데 뇌가 늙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은 하루 단 3분입니다. 3분으로 10년 젊은 뇌를 만들 수 있어요. 믿기 어렵죠? 그럼 지금 당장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손가락 운동 1분. 지금 이 순간 바로 해보세요. 주먹을 꽉 쥐었다가 천천히 펴보세요. 손가락을 하나씩 따로따로 움직여 보세요. 손은 제2의 뇌라고 불립니다. 손을 움직이면 놀랍게도 뇌의 30%가 활성화돼요. 30%입니다. 글씨를 매일 한 줄씩 써보세요. 악기를 배워서 연주해 보세요. 검은 콩과 흰 콩을 섞어 놓고 색깔별로 분류해 보는 것도 좋아요. 매일 딱 1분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표정 근육 운동 1분. 지금 거울을 보면서 활짝 웃어보세요. 이상하다고요? 괜찮습니다. 아무도 안 봐요. 얼굴 근육이 움직이면 뇌를 직접적으로 자극하거든요. 다양한 표정을 연속으로 지어보세요. 놀란 표정, 화난 표정, 슬픈 표정, 행복한 표정을 번갈아 가면서요. 마치 연기를 하듯이 크게 크게 표현해 보세요. 뇌가 깨어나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대화하기 1분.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 누구라도 좋아요. 전화를 걸어보세요. 영상통화를 해보세요. 요즘은 AI 대화 앱도 많으니까 활용하셔도 돼요. 대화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말을 한다는 건 엄청나게 복잡한 뇌 활동이거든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합니다. 머릿속에서 적절한 단어를 빠르게 선택합니다. 문법에 맞춰 문장을 구성합니다. 감정을 실어서 목소리로 표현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뇌가 폭발적으로 활성화돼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정말 중요합니다. 꼭 매일 누군가와 대화하세요. 하루 3분, 손 1분, 표정 1분, 대화 1분입니다. 지금 당장 타이머를 3분으로 맞춰놓고 시작해 보세요. 이것만 지키면 10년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가 있습니다. 이런 두통이 있다면 영상 끄고 지금 당장 병원으로 가세요. 평생 처음 느껴보는 극심한 두통이 왔을 때요. 머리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의 두통일 때요. 머리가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계속될 때요. 특히 한 곳에서만 계속 반복되는 만성 두통은 매우 위험합니다. 뒷머리가 심하게 아프다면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뇌출혈의 전조 증상일 수 있거든요. 진통제로 버티지 마세요. 골든타임은 단 3시간입니다. 3시간을 넘기면 후유증이 평생 남을 수 있어요. 비만이신 분들은 고혈압을 필수로 체크하세요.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저혈압을 필수로 체크하세요. 혈압 관리가 뇌졸중 예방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뇌졸중 예방 2가지 필수 식품. 하나, 청국장은 혈전을 녹이고 혈액을 깨끗하게 만듭니다.
둘, 영지버섯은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관리해줘요. 치매 예방 3분 루틴. 하나, 손가락 운동 1분으로 뇌의 30%를 자극하세요. 둘, 다양한 표정 1분으로 뇌를 활성화하세요. 셋, 대화 1분으로 뇌를 깨워주세요. 위험 신호. 극심한 두통, 만성 두통, 뒷머리 통증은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 골든타임은 3시간입니다. 혈압 관리. 비만은 고혈압, 마른 체형은 저혈압을 필수로 체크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청국장과 영지버섯을 담으세요. 타이머 3분 맞춰놓고 손 쓰고 웃고 대화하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지킵니다. 당신 부모님의 뇌는 당신이 지켜드려야 해요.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는 비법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주변의 지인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삶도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